예, 오늘은 어, 가상칠언 네 번째 말씀입니다. 어, 가상칠언이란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힌 상태에서 어, 즉 십자가 상에서 그 하셨던 일, 그 말씀하셨던 일, 일곱 번의 그 말씀들을 이야기합니다. 어, 여러분, 십자가 사형은 어떤 어, 사형입니까? 십자가는 어, 모든 죽음과 고통을 감수하면서 어, 서서히 죽어가는 가장 무섭고 잔인한 사형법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인 어, 키케로라는 사람은 십자가를 가장 잔인하고 무서운 죽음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십자가에서의 죽음은 어떨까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봐서 큰 못을 어, 손과 발에 박습니다. 나무에 달려있는 동안 심한 염증을 느끼고 어, 그런 염증이 생기고 못이 박힌 상처 부분이 부어오르면서 근육이 찢어짐으로 그것으로 인해서 어, 참을 수 없는 고통을 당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깨지는 것 같은 두통과 타는 듯한 목마름을 느낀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로 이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예수님은 왜 이렇게 잔인하리만큼 참혹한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셨습니까? 예, 바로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곳에 모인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어, 믿어, 죽으심이 믿어지고 어, 우리의 죄 때문임을 또 나의 죄 때문임을 믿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사실을 머리로서만 알고 이해되는 경우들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머리로서만 이해하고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의 죽으심이 온전히 마음으로 믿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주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어떠함으로 믿어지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나를 위하여서 죽으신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영혼과 마음에 살아서 역사함으로 온전히 믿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라 말로 골고다라는 하는 곳에 나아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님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그 골고다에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다른 두 사람 강도와 함께 못 박히셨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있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저주하고 비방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십자가에 주, 달리셔서 아버지여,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한 강도가 메시아임을 알게 됩니다. 그 고통에 더하여질 때 한 강도는 예수님을 또다시 저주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한 강도, 다른 강도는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고 말합니다. 당신의 나라에서 나도 함께 있게 해달라고. 예수님께서는 그 힘든 가운데 숨이 차서 팔다리에 못이 박힌 상황에서 힘을 또 다시 한번 주면서 힘겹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한 강도는 예수님과 함께 구원받을, 구원을 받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로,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아멘. 빌라도는 십자가 위에 패를 써서 붙입니다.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이 패에는 히브리 말로 로마 말로 헬라 말로 기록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라고 말하지만 그것을 빌라도는 거절하면서 내가 쓸 것을 썼다라고 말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패를 붙임으로써 유대인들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들을 이렇게 처형하고 싶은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동시에 너희들의 왕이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처형을 당한다 라고 조롱하는 마음으로 이 패를 붙였을 것입니다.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은 유대인의 왕 예수라는 말이 눈에 거슬렸고 또 빌라도가 이렇게 함으로써 자신들을 조롱하려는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칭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고쳐줄 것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대제사장들의 요구를 거절했던 것이죠.
빌라도가 의도한 것은 아니었지만 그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붙인 죄패의 내용은 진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실 뿐 아니라 온 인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왕으로서 모든 백성을 대표하여 죽으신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저주를 받고 죽으심으로 우리는 모든 죄와 저주에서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이제 더 이상 저주와 심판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던 것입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는 로마 군병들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집행한 사람들은 네 명의 로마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피를 흘리며 고통당하시는 예수님의 옷을 나누어 가졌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자기들의 이익을 챙기기에 급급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영원한 구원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군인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시고 고통당하시며 죽으신 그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의 내면은 어떻습니까? 이후에 있을 일정과 피곤함 속에 있기에 얼른 끝내고 가야지 하는 마음은 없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이것은 나를 바라보고 나의 환경을 바라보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면 우리는 주님을 더욱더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로마 군병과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얻고자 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교회에 나와서 얻고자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는 질문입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이끄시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입니다. 내가 직분자이니까, 그래도 작정했으니까 물론 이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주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지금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얻어야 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고 우리의 속사람이 깨끗하고 온전하게 되는 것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얻지 못하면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십자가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주님은 우리에게 죄의 저주를 끊고 참 구원의 구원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셨던 말씀이 지금 볼 본문에서 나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다른 세 명의 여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중 유일하게 요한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소망이었고 모든 것이었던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 이제 그들에게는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가족 관계를 맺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제자에게는 보라 네 어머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탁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머니를 여자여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 의미는 하대하는 말이 아니라 존중하는 의미로 쓰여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를 존중하면서 이제 요한에게 당신을 맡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요한에게 내 어머니니 잘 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신성을 가지신 참 하나님이셨지만 인성을 가지신 완전한 인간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태어날 때부터 성인이 되기까지 어머니의 보살핌을 받고 성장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고생하시고 자신을 키우셨던 부모님의 은혜, 그 어머님의 은혜를 기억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힘겹고 고통스러운 그 십자가 위에서도 육신의 어머니께서 자신을 키우기 위해 얼마나 큰 노고가 있었는지 알고 감사함을 표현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 또한 육신의 어머니도 잘 섬기고 사랑했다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본받아 부모님을 잘 섬기며 사랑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잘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요한은 마리아를 자기의 어머니로 모시고 함께 자기 집에서 함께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머니 마리아와 제자 요한에게 서로 맡기면, 맡기면서 하셨던 말씀은 서로를 잘 섬기고 사랑하며 한 가족으로 지내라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더욱더 나아가서는 우리를 향한, 또한 교회를 향한, 향해 하신 말씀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새로운 가족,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것은 굉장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십자가 안에서 새롭게 하나가 된 공동체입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에서 마리아와 요한에게 말씀하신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한 가족이 된 교회에게 서로를 섬기며 사랑하라는 그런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은 내 혈육의 부모도 있지만 십자가로 하나 된 가족으로서 연세 드신 그 권사님들, 또 장로님들, 또한 연세 드신 분들을 그냥 인사하는 정도로가 아니라 내 어머니, 내 아버지와 같이 한 가족으로 섬기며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연세 드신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젊은이들을 내 자식처럼 생각하고 사랑하며 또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섬기라는 것입니다. 같은 연배를 가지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형제와 자매와 같이 서로를 바라보며 섬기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오늘 우리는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함으로 오늘 어떤 사람의 필요가 있다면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셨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내 어머니라 말씀을 이루는 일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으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유대인의 왕이실 뿐만 아니라 온 인류의 왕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대신 담당하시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믿는 우리는 모든 죄와 저주와 심판에서 해방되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한순간도 한순간도 잊지 마십시오. 날이 갈수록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가 더욱더 깊이 깨달아지며 그 사랑에 더욱 뜨겁게 감격하는 성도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한 가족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면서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그 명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욱더 사랑하기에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모든 인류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 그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를 더욱더 깊이 깨닫게 하시고 한순간도 한순간도 잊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십자가에서 하나 된 가족인 것을 기억함으로 우리의 육신의 가족뿐만이 아니라 영의 가족이 된 교회의 지체들을 더욱더 사랑함으로 섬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